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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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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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얼굴에 눈물 자고. 내어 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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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으로풍경이어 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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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진짜. 갑자기 한 일주일 여기서 있어도 되겠구만 <laughs> 어, 진짜로 저는 하루면 좋갑니다 아, 괜찮은 것 같아 괜찮다 약간 이 느낌 핀란드 사람들이 휴가를 산속으로 들어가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네 음 애정이 시원하게 해주는 선풍기 바람이야 애정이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했다고 선풍기가 바람 쏘여주고 있어 아, <laughs> 정생해 그래. 여기서 고생했어. 아, 이런 분가 계속 물래? 물래? 너무 많아. 보고 가자. 무이가 뚜이가. 무이가 뚜이가? 배꽁. 어때? 타고 내 선택 아닙니까? 좋았어요. 공주님. 공주님 여기 봐요. 해장공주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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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품에서 떠날 생각은 안 한다. <laughs> 지금 몇 시야?